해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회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입니다 회전 기의 나사를 풉니다. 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돌입니다 최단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최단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보입니다. 해변 피부에 나사를 봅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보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붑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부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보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풉니다. 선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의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전 기구의 나사를 풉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해당 기구에 나사를 붑니다. 천에 피복을 벗기고 나사를 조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확인하세요. 더욱더 많은 학습 영상을 만들어갑니다. 기타 질문은 영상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